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정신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지난주부터죠.
네네.
지난주부터 우리가 이제 연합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미 연합훈련 중에서 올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좀 실질적인 연합훈련이 다시 부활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 기자님이 좀 관심 있게 취재도 하셨을 거고 해서 이번 기회에 한미 연합훈련, 그리고 또 얼마 전 있었던 지금 이 시간에도 하고 있고 거의 종료 단계인데 호주 공군과의 연합훈련이죠.
네네. 네네.
네.
피치블랙이라는 훈련이 있습니다. 그 훈련까지 포함해서 이런 연합훈련이 갖는 의미하고 연합훈련이 그동안에는 어떻게 이어져 왔는가, 이런 점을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그 연합훈련이 그동안에 을지 포커스 프리덤이라고 하죠. 그렇게 시작이 됐었죠.
을지 포커스 렌즈였다가 예.
을지 포커스 렌즈였다가.
예. 그게 지금 뭐 을지 프리덤 가디언이 됐다가 올해부터 시작하는 게 을지 프리덤 실드로 이름이 바뀌었죠.
그렇죠.
네.
이름만 바뀌었을까요? 이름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이름만 바뀐 게 아니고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정도 큰 사이즈의 훈련은 뭐 팀 스피리트 이후에 한미연합훈련으로는 진짜 명목상 가장 큰 훈련이고 실제 도상훈련이 아닌 이 부대 기동훈련을 하는 연합훈련으로 가장 큰 사이즈죠. 그러니까 키 리졸브가 지휘소 훈련이라고 하면은 UFS 을지 프리덤 실드는 직접 부대를 기동시키는 실질적인 훈련이죠.
그렇죠. 모든 훈련이 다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정말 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동훈련이잖아요.
네네.
그런 기동훈련을 그동안에 한미연합훈련이 좀 뭐랄까 못했었죠.
한동안 못했었죠, 그걸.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네네.
맞습니다.
뭐 코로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됐으니까 우리나라의 국방을 보는 입장에서는 좀 반가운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군부대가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고 사실 그 을지 포커스 렌즈라는 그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그 명칭은 한국의 정부에서 비상사태를 대비한 훈련 을지 훈련과 그다음에 한미 연합 훈련인 그 포커스 렌즈 훈련을 합쳐서 진행이 되는
그렇죠. 원래
네.
거였거든요.
포커스 렌즈 훈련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우리 단독으로 하는 을지훈련, 을지훈련 그랬죠.
네. 네.
이게 나이 드신 분들, 뭐 제
네네.
<laughs>
연령대 분들은 너무도 잘 아실 거예요.
네네.
을지훈련, 을지훈련 그랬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연합해서 같이 한번 시행해보자. 종합적으로 시행해보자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도상훈련 플러스 기동훈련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정부의 비상 대비 훈련까지 되니까 이게 근데 뭐 예, 사이즈가 어느 정도 크냐면 4,000개 기관에 50만 명이 참가합니다.
그렇죠.
음.
이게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는데 수고하시는 공무원분들은 지금 전원 다 대기 상태에서 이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모 지역 교육청에 가서 이제 강연을 할 일이 있었는데 거기 담당 공무원이 여성분이 이렇게 그 민방위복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노란색 있잖아요. 그래서 훈련 중이신가 봐요.
네네네.
그랬더니 오, 어떻게 아세요? 뭐 이렇게 깜짝 놀랐는데 제가 차마 거기서 밀떡이란 얘기는 <laughs> 말씀 못 드리고 네.
이거 을지 훈련이시죠? 뭐 깜짝 놀라셨을 텐데.
예.
제가 방송사 근무하잖아요.
네, 네.
방송사에서는 어떤 훈련이 있냐면 계속 그 본부에서 이제 오다가 와요.
아.
예, 훈련이 계속 내려오고.
예, 훈련에 대한 그 상황, 이제
네.
네.
가상 상황이죠. 어떤 지역에 모 송신소가 파괴됐다. 그랬을 때 조치 상황, 예, 비상 조치 여러 상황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매뉴얼들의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행정적으로 한번 해보는 그런 훈련들인데 그런 훈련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네네.
그럼요.
상당한
그렇죠.
네.
이게 했던 걸로 치고가 아니라 실제 이렇게 예를 들어 중요 기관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뭐 발전소라든가 아니면 뭐 방송국, 큰 방송국 일부 기관 같은 경우는 그런 훈련 상황에 실제 군부대나 경찰이 출동을 해서 대처를 해주기도 하거든요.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실제 한번 그렇게 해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제가 예전에 러퍼트 전 주한미군 사령관을 토론 모임에 이제 같은 패널로 나왔는데 제가 그분께 질문을 드렸어요.
네.
그때 항상 그 언론에서 나오는 게 유사시에 뭐 미군 몇십만 명이 증원되고 전투기가 뭐 몇백 대가 오고 뭐 이런들 여러 가지 물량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네. 네.
네네.
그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느냐. 그때 이제 러퍼트 전 주한미군 사령관의 답변은 넘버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네.
결국은 실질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실질적인 훈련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것이 또 미군인 것 같고 우리가 아무래도 미군은 실전도 많이 겪었던 군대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세력과 연합을 해서 훈련을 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노하우가 사실은 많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 인제 제가 예전에 군 시절에 이제 훈련을 할 때 탄약고에서 탄약 불출하기 귀찮으니까 카드로 대체를 많이 했었거든요.
원래 실제는 다 뺐다가 다시 넣어야 되는 건데, 네.
아시잖아요. 네. 네. 네, 귀찮으니까 그냥 카드로 줬다 뺐다 했는데 어느 날 실탄을 직접 불출하는 훈련을 했더니 카드로 주고받을 때랑 너무 많이 차이가 난 거예요. 왜냐면 카드는 그냥 주고받으면 되니까 이제 시간이 별로 안 걸리고 변수가 없었는데 실탄은 뺐다가 일단 세고 집어넣어야 되고 뭐 탄창에 끼워야 되고 이러니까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원래 예상했던 시간보다 더 오래 걸려서 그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음에 또 말년이라든지 한 상병들도 오랜만에 탄을 하니까 막 버벅거리고 힘들어하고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그때부터 '아, 실전처럼 하는 훈련이 왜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뭐 많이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그 한미 연합훈련이 갖는 의의 또는 이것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이 기자님 말씀 주세요.
특히 요번 같은 경우는 좀 대북 메시지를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뭐 B1 벙커는 물론이고 CP 탱고가 공개됐습니다.
그렇죠.
네.
CP 탱고가 공개됐을 때 저는 조금 놀라웠어요. 이것까지 공개하나?
네.
그렇죠.
이런 생각.
이게 정말 최근 들어서 공개가 아예 된 적도 없었고요.
그렇죠.
뭔지도 모르겠죠, 사람들이. 네.
예, 그게 어디 뭐 위치는 이미 밝혀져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되는데 성남시에 있고 경기도 성남시에 있고 여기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음.
그러면 우리 청취자들을 위해서 CP 탱고가 과연 그 전시에 어떤 역할을 하나 이런 부분도 좀 말씀 주세요.
예, 예. 사실상 B1 벙커가 국내 한국 정부의 비상 지휘소가 된다고 한다면 CP 탱고는 사실상 한미연합군의 중추 핵심 전투지휘소, 전구지휘소죠.
음.
전구지휘소는 뭘 의미하냐면 육해공 3군을 전투 상황을 거기서 지휘한다는 얘기입니다.
통합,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원만큼이나 중요한 벙커였네요.
사실상 전쟁의 진행은 CP 탱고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가 공개됐다는 거는 북한한테 우린 이만큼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허튼 짓 하지 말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네.
한미연합의 동맹은 굳건하다.
네.
그리고 훈련 상황은 확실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핵공격을 받아도 안전한 그런, 그렇죠.
네. 폴아웃 벙커로 돼 있죠. 네.
그래서 또 대단하고 저는 당연히 못 들어가 봤습니다. 예.
아, 네.
이 기자님 들어가 보셨어요?
아, 거기는요. 한국군이라도 비밀인가 없는 사람 들어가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절대
당연한 얘기죠.
네.
네.
절대 못 들어가는 구역입니다.
영관급이 돼도 관련 업무나 비밀인가가 없으면 근처에 접근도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한미연합훈련 아무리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 이제 피치블랙 그 호주 공군과의 연합훈련도 요새 굉장히
맞습니다. 네.
네네.
관심인데 특히 이제 우리 KF-16 개량 업그레이드된 KF-16U가 6대가 들어갔잖아요.
네.
거기다가 또 공중급유까지 대한민국 공군의 공중급유를 받고 그리고 또 훈련에서도 호주 공군의 공중급유기에서 급유훈련도 받는 그러니까 종합적인 연합공군 훈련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KC330.
근데 Red Flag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가 몇 년 전부터 언론에 공개돼 갖고 참여한다는 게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했지만 뜬금없다고 생각하는 분도 적진 않을 거거든요. 왜 호주 공군이랑 네.
그렇죠. 왜 호주 공군이 하는 거에 한국 공군이 공중급유기까지
간 적이 별로 없죠. 예.
네, 네.
사실상 올해 첫 참가고요.
네.
예.
업적으로 참가한 적은 있어도 실질적인 참가는 처음입니다.
네.
공개적인 참가는.
제 억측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호주 공군과 대한민국 공군의 연합훈련은 겨냥하는 목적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가 뭐 호주를 지켜주기 위해서 갈 일은 없을 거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호주가 최근에 미국과 인도 그다음에 일본과 이제 손을 잡은 대중국 전선에 어느 정도 우리나라도 관여를 해야 되는 건가? 관여한다는 어떤 메시지인가? 라는 생각들을 좀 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필리핀 공군이나 말레이시아 공군, 싱가포르 공군은 늘 매년 참가를 했어요.
네, 네.
그들이 참가하는 이유가 바로 정 작가님이 말씀하신 그 지역 내에서의
네.
역내 대중연합전선.
대중국 견제가 그 성격이
예.
네.
짙죠. 근데 거기에 이제 대한민국 공군이 요번에 참가했다는 거는 바로 한반도 내지는 그 인근 공역 해역에서의 어떤 유사시.
유사시에 그 중국이나 이런 뭐, 예, 러시아나 이런 걸 대항해서 항공, 쉽게 말해서 이게 하늘의 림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해필이면 왜 호주 공군이냐라고 얘기를 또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네. 그쵸. 네.
근데 호주 공군과의 연합훈련에서 굉장히 갖는 우리의 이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호주 공군은 참 어떻게 보면 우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각각 주요 그 전략자산과 플랫폼들이 우리하고 동일해요. 뭐 예를 들면 조기경보 통제기도
F-35.
네네.
동일하고요.
네.
그다음에 공중급유기도 동일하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KC330, 예, MRTT죠. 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그 하이급의 전투기들도 거의 동일합니다.
네. 네.
F-35A, 네.
예. 호넷만 빼고는 동일을 해요.
네.
그러니까 호주 공군과 연합훈련을 함으로써 우리가 얻는 이득도 상당하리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말 그대로 전술전기 함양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요번 훈련에서 또 가장 또 눈길을 끄는 게 드디어 일본이 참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전술적으로 네.
일본이 한 3년 전부터 참가하기로 이렇게 얘기는 했었는데 드디어 요번에 F2A를 보내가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 연합 전선에 한몫을 하겠다라는 걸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의식적으로 림팩 때도 그렇고요. 일본도 참여하고 우리도 참여하지만 일본 공자대와 대한민국 공군이 연합해서 뭘 하는 것들은 사실 그림상에도 본 적도 없고 일부러 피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럼요. 네.
그리고 하늘의 림팩이라고 얘기하시지만 우리 그 대규모의 림팩 훈련에서도 우리의 지휘를 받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네.
거부하고서 네.
그러기도 하잖아요.
네.
참 이상해요. 예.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바로 옆 나라 더 사이좋게 더 큰 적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고 자기네들이 항상 주장하거든요. 우리가 큰형님이다, 한국에. 그러니까 우리가 잘 돌봐줘야 된다라고 하면서 정작 하는 짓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보다 더 쪼잔해요.
야, 그 말도 안 되는. 네.
그런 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군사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면 객관적인 시각을 갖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대부분의 군사 전문가들조차도 대한민국, 예를 들면 뭐 보라매 같은 경우 우리가 국방은 아니지만 보라매의 그런 첨단 기술들을 낮게 보고 또 비하하고 그리고 이거는 뭐 별거 아니다 라고 보고.
네. 비하한다든가. 네. 네. 왜 지금 4.5세대를 왜 만들어 지금? 우리는 뭐 맘만 먹으면 언제든 만들 수 있어 라고 했지만 F2 만드는 과정 보면 일본도 만만치 않게 삽질을 했거든요.
그렇고 일본의 기술을 우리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뭐 A사 기술, 제일 최초로 A사 기술을 개발을 한 국가고 뭐 그런 건 당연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재료공학 측면에서 그들의 어떤 능력이라는 거는 대단한 거고, 그리고 또 스텔스에 관련된 기술들을 다 갖고 있는 건 맞아요.
도료 같은 것도 꽤 괜찮은 걸 갖고 있죠.
그렇죠. 그렇지만 5세대 그럼 전투기를 내놨느냐고요.
네.
그게 안 되는 거예요.
6세대로 건너간다고 했는데 이게 그 전투기 개발 과정은 연애랑 비슷하거든요. 이게 단계를 안 거치고 급작에 훅 발진하게 되면 땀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전투기를 개발해서 배치하기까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그 단계 단계가 굉장히 어렵고, 그렇게 해서 나온들 그 단가는 자기들 자국도 굉장히
후덜덜해야 할 정도로 예.
그럴 정도의 부담스러운 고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섣불리 개발이 안 되는 거죠.
고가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게 파트너가 영국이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세상에 괴이한 무기들은 다 영국이 만들잖아요. 네, 거기다가 네, 그래서 저는 6세대를 제대로 나올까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또 그렇게 또 결론을 지어지는군요.
우리 일단 우리 앞길도 이제 급한 사정도 좀 있고, 그다음에 군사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일본은 사실 제가 역사적으로 봐도 도움된 게 별로 없었어요.
네네.
예.
네.
도움된 것도 없고 해준 것도 없으면서 큰형님이면 용돈도 좀 주고, 그다음에 뭐 집안 땅 문서 좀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서 큰형님 노릇해야지. 금수 조치하고 자기네들이 명백하게 잘못한 거 땡깡 부리고 뭐 잘못했다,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이런 나라들이 우리 보고 큰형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면 코웃음만 나오죠.
네.
네.
그래서 일본의 군사 전문가들의 그런 평가까지도 이야기해 봤습니다만은 결론적으로 일본하고의 연합훈련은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고 결과적으로 호주 공군하고 연합훈련도 있고 예, 그리고 이런 뭐 대규모 한미 연합훈련도 이런 것이 갖는 어떤 장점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호주 공군은 네, 호주 공군 찬성이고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력이 된다면 대한민국이 참가하는 게 좋다고 저는 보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적극적으로 참가하는 게 예. 맞겠죠.
저는 아예 그 훈련 장소를 대한민국에서 훈련을 하나 만들어서 그 다른 나라 공군이라든 해군을 불러서 같이 훈련해보는 것도, 예를 들어서 이번에 림팩 가니까 동남아 국가 중에 우리나라 함정들을 수입해서 이제 운영하는 국가들이 꽤 많았거든요.
네네.
이런 나라들만 따로 초대해서 그 배 끌고 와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경험도 시켜주고 노하우도 전수해줄게.
음.
뭐 이렇게 해서 AS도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공군 같은 경우도 이번에 폴란드에 아마 저기 FA50을 판매하게 되면 이제 훈련기지 얘기도 아마 나오게 될 거거든요. 저 해외에. 그런 식으로 우리도 적극적으로 우리 무기에 대한 세일즈도 하면서, 그다음에 중국을 꼭 겨냥한 건 아니겠지만 사실 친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그리고 특히 같은 무기를 쓰는 호주 같은 경우도 말씀하신 대로 F-35 같은 경우는 같이 공유하고 있고, 호넷도 우리가 한번 도입할 뻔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전에.
원래는 호넷으로 결정됐다가 F-16 바뀌었어.
그렇죠.
우리가 중국을 자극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는 할 말은 할 수 있는 국력을 기르기 위한 어떤 기초 체력이라는 것이 바로 국방력이잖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말씀대로 그런 국방력은 지금 정 작가님 말씀대로 계속해서 길러야 되고 그러한 하나의 기술적인 방편 중에 하나가 이런 연합훈련들인데
연합훈련. 네.
끊임없는 훈련이죠, 결국.
그렇죠. 저는 아주 대부분 찬성하는 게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해왔는데 그리스도 이런 그 각국의 공군을 모아서 자국의 주관으로 연합훈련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스페인도 있고요. 그리고 호주도 있단 말이에요.
네. 우리도 하나
근데 이제 우리도 하나 있을 필요한 거예요.
그
굉장히 여기 중요한 지역이니까.
음.
해군 훈련은 뭐 이순신 장군 훈련 이래서 그 온 국가들한테 이렇게 통영도 한번 보여주고 명량도 한번 보여주고 이렇게 답사도 시켜주고 사람들한테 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자극하지 않아도 자기들이 자극해요, 스스로를.
한산훈련 딱 해서 한번 있군요.
다만
음.
네.
우리가 이런 훈련을 할 수 있는 그 공역이 좀 뭐랄까
네, 네.
넓진 않죠. 그
네, 네.
협소하고 그게 문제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 뭐 작은 규모라도 그냥 한미 연합 훈련, 뭐 소링 이글 훈련이랄지 이런 한미 연합 훈련만 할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서 네.
네.
어떻게 보면 호주도 들어오고 그리고 좀 더 먼 얘기겠습니다만은 일본이 우리의 필요, 우리가 정말 필요하구나 싶어가지고 우리하고의 훈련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럴 경우도 상상해 보거든요.
뭐 동남아 공군 같은 경우는 필리핀은 뭐 우리 이제 전투기를 샀으니까 그런 국가도 들여와서 FA-21도 한번 보여주고, 예. 그 다음에 동남아 국가들과 연합훈련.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대만 문제가 중국과 커지게 되면 동남아에도 불똥이 튈 거고, 우리가 원하지 않더라도 전장에 빨려 들어가지 말란 법이 이제 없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 체격도 좀 키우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와 연합훈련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충분히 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사실상 필리핀이 FA-50을 산 것도 중국 견제가 상당히 있는 부분이고요.
네.
어떻게 보면 옛날에 세이버 미트라고 세이버 쓰는 나라들끼리 모여서 하는 훈련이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잘하면 이제 FA50 쓰는 나라들이 많아지니까 FA50 골든 이글 미팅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FA50의 당면 과제인 블럭 20으로의 그 업그레이드가 좀 확정적이 돼가지고 그것이 이제 사업이 같이
네네.
네.
진행되면서 방산 부분에 있어서도 좋은 소식 계속
네.
그렇죠. 지금 콜롬비아도 FA50을 굉장히 생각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라.
들리고, 예. 그럼으로 인해서 이 기자님 말씀대로 그러한 그 FA50의 어떤 그 환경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음.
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바로 국방력이고 자주국방이면서 그런 자주국방의 힘을 기르기 위한 하나의 전술적인 방편으로 각국과의 연합훈련, 그렇죠.
연합훈련, 전술훈련 빼놓을 수 없죠.
강대국하고의 그 연합훈련, 그리고 인근 인접한 우리하고 굉장히 그 유사한 그런 무기체계를 갖는 호주와의 연합훈련, 이런 거 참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반가운 마음에 우리들이 한번 밀떡에서 한번 소개도 시켜드리고 이러한 부분이 갖는 의미 이런 것들 얘기 드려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